목이버섯, 표고버섯, 김치.
Hey yo brother! 다들 대하와. 대륙남 혹시 인도는 계획 없나요? 인도는 계획 없습니다. 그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 공기 안 좋은 곳은 가고 싶지 않아요. 내일 어디 가냐고요? 태국 치앙마이 갑니다. 필리핀은 안 가세요. 필리핀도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륙남 82kg 시대 열렸습니다. 지금 82kg까지 뺐어요. 와, 이제 2kg만 더 빼면 80kg인데 와, 살이 더럽게 안 빠지네. 근데 살을 빨리 빼니까 팔자 주름이 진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출국이니까 출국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제 또 해외 가면 한식을 잘 안 먹잖아요. 한식을 딱 먹고 이제 출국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여자 꼬시러 해외 간다는 말 많던데, 아 뭐 그건 내 마음이지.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뭐. 그리고 뭐 솔로인 남자가 여자 꼬시는 게 뭐 잘못됐습니까? 치앙마이 처음 가나요? 예, 치앙마이 처음 갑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운동을 지금 막 하고 들어와가지고 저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출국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는 한식은 아우 라면. 라면만 한 게 없어. 자, 내 다이어트 하느라 그동안 라면을 못 먹었거든요. 라면에 김치 이거면 돼. 너무 먹고 싶었어. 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 와. 오늘은 라면 2개. 아, 5개는 다 못 먹어. 계란 후라이 2개. 그 다음에 국물은 뭘로 할 거냐? 국물은 새우가 빠질 수 없지. 라면 먹으면 3kg 찐다고? 아니야. 오늘 운동을 개빡시게 해가지고 괜찮아. 오늘은 한번 먹어도 돼. 괜찮아. 매일 먹는 게 아니니까 오늘 이 새우를 넣을 거예요. 이게 아르헨티나에서 온 두절 붉은 새우라고, 이 새우가 겁나 커요. 이거를 4마리 집어넣을 거예요. 이 새우 맛 어마어마합니다. 국물 하면 또 버섯이 들어가 줘야 돼요. 버섯. 이게 표고버섯인데 말린 표고버섯이거든요. 말린 표고버섯을 넣는 게 국물이 더 맛있어져요. 목이버섯도 좀 넣을 겁니다. 아, 대파 한 개 썰어 넣어야지. 당연하지. 이게 제가 요즘 되게 즐겨 먹는 건데 이게 산지 직송 목이버섯이야. 생 목이버섯. 아, 이것 좀 들어가면 아주 괜찮지. 요거를 딱 헹궈가지고 이렇게 라면 국물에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되지. 아우, 신선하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 꽂힌 진짜 맛있다는 그 김치. 와, 와, 제대로 익었네. 와, 김치 봐봐. 대박이다. 때깔 죽입니다. 태국 가면 이런 거 못 먹는데 어떡하냐. 아, 맛있겠다. 아보카도 오일로 계란 후라이 2개 가겠습니다. 아, 붉은 새우 이거를 4마리 딱 투하. 새우 육수가 쫙 퍼지면서 자, 흩어지게. 요때 라면 딱 넣어줘야지. <laughs> 야, 이거 새우 들어가니까 국물이 와, 이 새우 대박이네. 라면은 꼬들꼬들하게 잘 익으라고 이렇게 공기에 계속 이렇게 노출을 조금 시켜줘야 돼. 우후. 요 타이밍에 파 딱 잘라 넣어주고. 익었나? 너무 맛있다. 이제 라면이 다 끓여졌잖아요. 라면이 다 끓여졌으면 요 위에다가 이걸 딱 올리는 거야. 이야! 야! 이게 얼마만입니까, 여러분? 네, 이게 얼마만이에요? 식사하시지요. 국물 너무 좋은데? 땡초는 역시 3개야. 계란 한 개 딱 해가지고 면 쫙 올려서, 에? 김치랑. 와, 이건 미쳤다. 야, 그 무엇보다 맛있다. 새우를 한 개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를 이마트에서 팔더라고. 아, 뜨거. 와, 이 새우 살 봐봐. 이거 되게 커요, 이게. 이 후라이팬에 구운 계란과 이 라면의 조화는, 와, 이건 뭐 끝나. 표고버섯이랑 새우 들어가잖아. 국물 끝나. 목이버섯, 표고버섯, 김치. 저한테는 라면이 그 어떤 한국 음식보다 한국적인 음식이에요. 막 한국적인 음식 많잖아. 뭐 비빔밥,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여러 가지 한국적인 음식이 많잖아. 그 중에서도 난 라면이 제일 그냥 한국적인 음식이라 생각해. 아, 라면 많은 게 없어. 난 라면 국물에 새우향 나는 게 제일 맛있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은 다이어트 할 때 새벽에 먹는 라면. <laughs> 무염식 먹으면서 닭가슴살 먹으면서 탄수화물 끊고 한 달 해. 그러다가 새벽에 자기 전에 그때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야, 또 맛있는 라면. 아, 이거는 남자들이 대부분 공감할 거야. 군대에서 짬이 안 찼는데 몰래 끓여서 겨울에 밖에 가지고 나가서 고참들 몰래 먹는 라면. 그만큼 맛있는 라면이 없어.
와, 밥 말고 먹으면 끝장이야 여기. 밥 말라고요? 아, 밥까지 말면 진짜 끝장이야. 밥까지 말면 진짜 끝장이기 때문에 그건 자제해줘야 돼. 아, 여기서 국물까지 먹으면 그건 진짜 죽음이야. 아, 국물을 빨리 버리라고? 그럼 충동이 없어진다고? 알았어요, 빨리 버릴게요. 아, 버려 버려. 왜 아직도 배가 약간 고플랑 말랑 그런 느낌이지? 여러분들 저 건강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